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육십 대 초반의 여성이에요. 저는 어릴 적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엄마와 함께 어렵게 살았어요. 원래도 집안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는데 아빠가 돌아가시고 더 많이 힘들어졌어요. 엄마는 전부터 재래시장 작은 식당에서 일을 하셨는데 아빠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생활비를 위해서 공사 현장 밥집에서 일하시면서 새벽에는 우유 배달까지 하셨어요. 그래도 생활은 늘 쪼들렸고 저와 동생 학비를 내기도 빠듯했어요. 저는 학교가 끝나면 아이들과 어울리는 대신에 집에 돌아와서 라면을 끓여 동생과 먹고 동네 작은 슈퍼에 가서 잔심부름을 하고 용돈을 벌었어요. 초등학생 때부터 일을 시작했던 거죠. 엄마는 너무 바쁘시고 집에 오면 피곤해서 자기 바빠서 그런 걸 모르셨어요. 친구들과 놀 시간이 없다 보니 학교에서는 자연스럽게 혼자 있을 때가 많아졌어요. 특별히 저를 따돌리거나 싫어하는 애들은 없었지만 절친이 있거나 같이 노는 그룹이 없었거든요. 저는 눈에 띄지 않으려고 조용히 지냈어요. 가끔 점심 도시락을 못 싸가는 날이 있었는데 그걸 알고 짓궂은 애들이 여기저기 소문내고 놀릴까봐 티를 안 내려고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도시락을 싸간 날도 아예 밖에 나가서 운동장의 한 구석에 앉아서 혼자 먹곤 했어요. 그래야 도시락 못 싸간 날 밖에 나와도 의심하지 않으니까요. 또 다른 애들의 푸짐한 도시락 반찬들을 보면 어린 마음에 주눅이 들기도 해서 혼자 먹는 걸 더 좋아한 것 같아요. 원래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이어서 그런지 집안 형편이 많이 기울어지면서 소심하게 변해갔어요. 그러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학교에서 수련회를 갔어요. 지방으로 이박 삼 일 가는 거라서 저는 아예 신청도 안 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우리 학교 수련회 이야기를 듣고 온 엄마가 회비라며 저한테 돈을 주시더라고요. 은수 엄마가 그러는데 너 저번에 소풍도 빠지고 안 갔다며? 학교 다닐 때 그런데 가는 거 나중에 다 추억이야. 엄마가 소풍이나 학교 행사는 보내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꼭 갔다 와. 엄마가 미안해. 너 소풍 가는 것도 까먹고 살아서. 앞으로는 주인이가 꼭 소풍이나 수련회 얘기해. 알았지? 라며 저를 안아주셨고 저는 좋아도 말은 못하고 고개만 끄덕였어요. 이제 일곱 살이라 유치원도 못 가고 집에서 저만 기다리는 동생이 부러운 눈으로 보는 게 마음에 걸렸거든요.
수련회에 가서 식사 시간에도 그랬어요. 자꾸 동생 얼굴이 떠올라서 밥이 잘 안 넘어갔어요. 저는 식사와 함께 나오는 간식을 먹지 않고 챙겼어요. 그 지역 특산 과일로 만든 빵이었어요. 안 그래도 다른 애들 먹는 간식도 거의 못 먹는데 동생한테 꼭 먹여보고 싶었어요. 제가 가방 안에 빵을 주섬주섬 넣는데 담임 선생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주희는 빵 안 좋아하니? 간식 나올 때마다 안 먹고 다 가방에 넣길래 물어보는 거야. 주희가 좋아하는 건 뭐야? 저는 우물쭈물하다가 동생에게 주고 싶었다고 얘기했어요. 가만히 저를 보던 선생님은 알았다며 자리로 돌아가라고 하셨어요. 수련회 후에 학교로 돌아와서 종례가 끝난 다음 선생님은 저를 따로 불렀어요. 상담실에서 잠깐만 기다릴래? 애들 다 돌아가고 나면 갈게. 선생님은 삼십 분쯤 있다가 커다란 쇼핑백 하나를 들고 오셨어요. 이거 가져가서 동생 줘. 동생이 빵이랑 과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조금 샀어. 선생님도 동생이 있거든. 그래서 주희 마음 알 것 같아. 선생님은 아이들이 볼까봐 일부러 애들이 다 가고 난 다음에 저한테 과자와 빵을 잔뜩 담은 봉투를 주신 거였어요. 제 자존심이 상하지 않게 동생 주라고 하신 거지만 수련회 내내 간식을 안 먹고 밥도 잘 못 먹던 저를 계속 지켜보고 실컷 먹으라고 사주셨던 거죠. 그때는 이런 것까지는 잘 몰랐지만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은 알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고개를 숙였어요. 동생은 빵과 과자를 잔뜩 가지고 온 저를 보더니 너무 좋아서 팔짝팔짝 제 주위를 뛰어다녔어요. 엄마는 선생님이 너무 고마우시다며 혼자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엄마가 해주지 못하는 걸 선생님이 챙겨주시니 여러 가지 감정이 올라오셨던 것 같아요. 선생님은 그 후에도 저를 계속 신경 써주셨어요. 수업 시간에 잘 못 푸는 문제가 있으면 쉬는 시간에 따로 가르쳐주기도 하셨고, 제가 도시락을 못 가져간 날은 운동장에 와서 빵과 우유를 슬쩍 주고 가기도 하셨어요. 저는 선생님께 감사해서 공부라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했고, 그때부터 마음을 잡고 공부를 했어요. 동생과 노는 시간도 줄이고 슈퍼 심부름 시간도 줄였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 성적도 올랐고 이 학기 기말고사에서는 반에서 오 등까지 하게 됐어요. 졸업식 날 저는 카드를 직접 만들어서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했어요. 저에게 악수를 청하신 선생님은 주희야, 선생님은 네가 일 학기 때 빨리 커서 공장에서 일하는 게 희망이라고 쓴 걸 보고 공부를 안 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하니 얼마나 마음이 놓이는지 몰라. 공장에서 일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다른 가능성에도 길을 열어두는 게 중요하거든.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들하고 조금씩 모아서 장학금을 주는 학생들이 있는데 주희도 중학교 일 학년 첫 시험 보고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성적대로 장학금 줄 수 있어. 그러니까 꼭 나한테 성적 보내야 돼. 알았지? 공부 열심히 하고. 안 그래도 등록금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는 말에 눈이 번쩍 떠지는 것 같았어요. 저는 중학교에 가서도 공부를 열심히 했고 그 덕에 일 학기 중간고사에서 반에서 순위 안에 들었어요. 선생님은 약속대로 저에게 장학금을 보내주셨어요. 저는 그때 공부를 잘하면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엄마도 좋고 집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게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동생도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적응하느라 정신없어서 집에 와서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시간도 많아졌거든요. 선생님이 주신 장학금은 등록금을 내고 참고서들을 충분히 살 수 있을 만큼 됐어요. 엄마도 제가 받는 장학금이 너무 도움이 된다며 좋아하셨죠. 그 덕에 마음이 가벼워지신 건지 얼굴이 한결 밝아지셨어요. 저는 그렇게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며 중학교를 졸업했어요. 제가 간 고등학교에는 성적 우수자에게 장학금을 주는 제도가 있었어요. 전교 십 등까지 전액을 주고 이십 등까지는 절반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사실을 선생님께 알리고 여기서 열심히 해서 장학금을 받아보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선생님, 이번 학기부터는 학교에서 주는 장학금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동안 정말 감사했어요. 나야말로 고맙지. 내가 담임했던 학생이 삼 년 내내 장학금을 받아서 내가 얼마나 어깨가 으쓱했는데 그 학교 정숙자 국어 선생님이 나랑 대학 동기야. 어려운 거 있으면 그 선생님한테 말씀드려. 내가 잘 얘기해놨어. 라며 끝까지 저한테 도움을 주셨어요. 저는 그때부터 하루에 다섯 시간만 자면서 공부를 파고들었어요. 동생은 제가 집에 와서 거의 공부만 하니까 자기랑 놀아달라고 투덜대기도 했어요. 주연아, 우리 집에 돈이 많았으면 좋겠지? 그래서 주연이 먹고 싶고 사고 싶은 거 원 없이 사는 거 소원이랬지. 그거 네가 공부 잘하면 이루어질 수 있어. 언니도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는 거야. 너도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하면 네 소원 다 이룰 수 있어.
라고 달래며 설득했더니 동생도 그때부터 공부하는 태도가 아주 진지해졌어요. 저는 학원은 못 다녔지만 대신 학교에서 하는 자율학습 시간을 꽉꽉 채워가면서 공부했어요. 아침에도 다른 학생들보다 한 시간씩 일찍 나가서 공부했고요. 국어 선생님은 틈틈이 저한테 어려운 건 없는지 살펴주시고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저는 두 선생님의 지지 덕에 든든한 마음으로 고등학교 시절을 보낼 수 있었죠. 그렇게 공부를 한 덕에 노력은 저를 배신하지 않았고 전교 십 등 안에 들어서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어요. 한 번 이십 등 안으로 밀려서 반액 장학금을 받은 적이 있는데 정말 너무 속상했어요. 무엇보다 엄마한테 짐이 된 것 같아서 마음이 무거웠죠. 엄마는 그런 제 생각을 눈치채고는 전교 이십 등 안에는 아무나 드는 줄 아니? 하고 싶어도 못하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 학원 다녀도 안 되는 애들이 수두룩해. 난 그렇게 공부 잘하는 내 딸 등록금 반이라도 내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라며 저를 격려하셨어요. 저는 엄마에게 고맙고 미안해서 더 열심히 했고 동생도 그런 저를 보며 따라하더니 전교에서 일 등도 하더라고요. 초등학생 성적이라도 정말 대견하고 기특했어요. 그러다가 고삼이 됐고 저는 망설이지 않고 사범대학에 가기로 했어요. 저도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처럼 되고 싶었죠. 고삼 때는 유난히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 같았어요. 힘들고 어렵다는 생각이 들 때도 참 많았어요. 그럴 때마다 엄마와 동생 그리고 선생님을 생각하며 고비를 넘겼고 대학 입학시험을 볼 때까지 견딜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당당하게 좋은 대학 사범대에 합격했어요. 엄마와 동생은 물론이고 국어 선생님도 기뻐하셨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선생님께 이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연락을 했어요. 한동안 공부 때문에 제대로 연락도 못 드려서 제 합격 소식을 전해드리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선생님 번호는 없는 번호라고 연결이 되지 않았어요. 국어 선생님은 그제야 제게 사실을 말씀하셨어요. 사실 지난 여름에 집안 문제로 갑자기 해외로 이민을 가게 되셨어. 김현숙 선생님이 너 공부하는데 방해된다고 절대 알리지 말라고 신신당부해서 지금까지 말 못했어. 나도 지금은 연락이 안 돼서 주소를 모르겠다. 그래도 너 이렇게 잘 됐으니 나중에라도 만나면 김 선생님이 굉장히 뿌듯해하고 자랑스러워할 거야. 아무리 바빠도 연락을 한 번이라도 했으면 좋았을 텐데 후회가 됐지만 이미 지난 일이었죠. 저는 그만큼 더 열심히 살아서 선생님 같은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했어요. 대학에 가서 저는 학생들 과외를 하며 용돈과 집안 생활비를 벌었어요.
중학생이 된 동생은 전교 일 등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장학금을 계속 받더라고요. 엄마는 저희 자매가 일생의 자랑이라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저희 집의 소박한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엄마 건강이 나빠져서 병원에 갔더니 암이라는 진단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동안 밤낮으로 힘든 일을 하신 엄마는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으셨어요. 조금 아파도 병원비가 아깝다고 참기만 하던 게 쌓여서 이렇게 큰 병이 된 것 같았어요. 엄마의 병은 이미 깊어질 대로 깊어진 상태라서 병원에서도 손쓸 도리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엄마는 병원에 입원하고 얼마 안 돼서 돌아가셨어요. 저와 동생은 서로를 붙잡고 펑펑 울었어요. 정말 이제 세상에 우리 보호자가 없다는 것과 엄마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에 한동안 웃음도 잃고 아무 힘도 나지 않았어요. 학교도 휴학하고 넋을 놓고 몇 달을 지냈는데 어느 날 동생이 그러더군요. 언니, 우리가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다시 정신 바짝 차리고 열심히 살자. 그래야 나중에 엄마를 봐도 자랑할 게 있지. 엄마도 기뻐하실 테고. 저도 그 말이 맞다고 생각은 했지만 좀처럼 기운이 나지 않았는데 오히려 동생이 저를 위로하니 이러고 있을 수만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동생한테는 저밖에 없는 거니까 제가 더 잘 살아야 된다고 생각했죠. 저는 마음을 다잡고 학교를 다니며 과외도 열심히 했어요. 이제부터는 제가 진짜 가장이니까 더 돈도 많이 벌어야 했어요. 과외가 줄어드는 시기에는 식당에서도 일하고 가끔 야식집에서도 일했어요. 그러면서 엄마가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지 절실하게 느껴져 눈물이 났어요. 알바하는 시간 때문에 공부하는 시간이 줄었지만 졸업시험과 졸업 논문을 꼭 패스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남은 시간을 활용해서 이를 악물고 공부했어요. 졸업시험에서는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온 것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성적이 괜찮았어요. 졸업 논문은 좋은 평가를 받았고요. 저는 졸업을 하고 사립중학교 정규교사 채용에 원서를 냈고 무난히 합격해서 사회교사가 됐어요. 그날 저와 동생은 엄마 무덤을 찾아가서 인사를 했어요. 엄마, 우리 더 열심히 살게요. 주연이도 잘하고 있어요. 내년이면 고삼인데 엄마가 하늘에서 잘 보살펴 주세요. 동생은 머리가 워낙 좋아서 늘 전교등수 안에 들었고 학교에서도 기대하는 학생이었어요. 저는 교사가 된 첫 해라서 배울 것도 많고 업무도 많아서 동생을 제대로 챙겨주지 못해서 걱정이 됐는데 동생은 그런 저의 걱정을 보란 듯이 씻어주고 명문대 의대에 합격을 했어요. 그 무렵 저는 학교 동료 선생님 소개로 다른 중학교 교사를 만났고 결혼 얘기가 오가고 있었어요.
그런 중에 동생의 의대 합격 소식은 저를 으쓱하게 만들어줬어요. 제가 부모님도 없고 그렇다고 집이 부유한 것도 아니라서 남자 쪽 집에서 은근히 깔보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시부모님은 엄한 데가 있어도 반듯한 분들이어서 저를 집안 환경으로 차별하지 않았어요. 남자도 자상하고 바른 사람이었고요. 시부모님이나 남자가 부모님 없다고 업신여겼으면 저도 결혼까지 생각 안 했을 거예요. 그래도 동생이 장래 의사라고 하니 시부모님들 태도가 좀 달라지긴 하더라고요. 동생이 이 학년이 되기 전에 저는 결혼을 했고 몇 달 뒤 임신을 했지만 시고모님들 극성에 한 달에 몇 번씩 시댁에서 잔치나 제사 음식을 했더니 몸에 무리가 와서 유산을 하고 말았어요. 그때는 정말 많이 힘들었지만 시부모님이 고모님들 단속을 하면서 저만 일을 시키는 건 없어졌어요. 당시가 제 결혼 생활에서는 가장 위기였던 것 같아요. 다행히 몇 년 후 다시 임신을 하게 됐고 다음 해에 예쁜 딸을 낳았어요. 저와 남편은 어렵게 얻은 딸을 애지중지 키웠어요. 동생이 저보고 너무 과잉보호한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저도 제가 좀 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과 의논했고 그 뒤로는 뭐든 혼자서 하게 내버려뒀어요. 그러면서 저는 학교에서 저처럼 어려운 아이들에게 공부할 수 있는 의욕을 북돋아주고 장학금도 마련해서 줬어요. 가끔 저를 도와주셨던 선생님 생각이 났지만 연락을 할 방법이 없어서 마음속으로 그리워만 했었죠. 선생님이 떠오를 때마다 제가 학생들을 잘 지켜보고 있는지 자기 자신을 더 점검하곤 했어요. 그러는 동안 시간이 흐르고 저는 학교에서 교원 부장이 됐어요. 동생은 어엿한 의대 교수가 되었고요. 흉부외과에서는 실력 있는 의사로 정평이 났어요. 남편이 교감이 되던 해에 딸은 대학을 졸업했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회사 생활을 시작했어요. 모든 게 만족스럽고 평안한 날들이 계속됐죠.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저에게 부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회사 선배네 할머니가 심장이 안 좋으시다는데 이모한테 진료 좀 받을 수 없을까? 그건 이모 병원에 예약하면 되는 건데 어려울 게 없는데 왜 부탁을 해? 사실은 선배네가 좀 어려워서 진료비를 낼 만큼 사정이 좋지 못한 것 같아. 선배가 받는 월급은 빚 갚는 데 들어가고 선배가 퇴근하고 하는 과외 알바로 생활하더라고. 저는 일단 동생에게 말해보겠다고는 했지만 내키지는 않았어요. 아무래도 딸이 마음에 든 사람이라서 도와달라고 한 것 같은데 그게 어려운 집안이라는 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제가 어떻게 키운 딸인데 결혼해서 고생하는 걸 봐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동생은 예약을 받아주겠다고 했어요. 진료날 저는 딸 모르게 병원에 갔어요. 딸이 제 눈치를 보느라 자기 선배를 좋아한단 말은 안 했지만 행동만 봐도 둘이 사귀고 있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자는 괜찮은 사람인지 할머니는 어떤 사람인지 직접 보고 싶었어요. 저는 동생 진찰실 맞은편에 있는 로비에 앉아서 누가 오는지 잘 살펴봤어요. 진료시간 이십 분 전쯤 머리가 하얗게 샌 할머니가 키가 크고 훤칠한 청년 손을 잡고 오더라고요. 직감적으로 저 사람들이구나 했어요. 두 사람은 저를 바라보는 자리에 앉아서 간호사가 부르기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조심하면서 두 사람을 보고 있는데 할머니 얼굴이 자꾸 낯이 익는 거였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저는 바로 그분이 제 초등학교 육 학년 담임선생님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세월이 그렇게 흘렀어도 특유의 온화한 눈매에는 변함이 없었거든요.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앞으로 가 쪼그리고 앉았어요. 저 땡땡초등학교 김현숙 선생님 맞으시죠? 그렇죠? 네, 맞아요. 예전에 내가 거기에서 교편 생활했는데. 근데 그걸 어떻게... 혹시 주인이? 심주희? 네, 저 주희예요, 선생님. 제가 주희예요. 어떻게 이렇게 만나네요? 선생님, 저도 선생님 됐어요. 저는 선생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눈에서는 눈물이 줄줄 흘러나왔어요. 주희, 정말 잘 살았구나. 이렇게 멋있게 나이도 들고. 잘했다. 정말 잘했어. 선생님은 딸이 말했던 그 할머니가 맞았어요. 옆에 청년이 딸과 사귀는 선배였고요. 저는 선생님의 손을 잡고 동생 진료실로 들어갔어요. 동생은 어릴 적 빵과 과자를 사주셨던 선생님이라고 하자 구십 도로 머리를 숙여서 공손하게 인사했어요. 선생님 덕분에 언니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선생님이 됐고 그걸 보고 저도 공부하고 이렇게 의사가 됐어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아니에요. 다 스스로 열심히 살았으니까 이렇게 훌륭하게 됐죠. 라는 선생님의 말에 저는 저희가 선생님한테 정말 큰 은혜를 입었어요. 돈으로도 다 갚을 수 없는 은혜예요. 라며 그 자리에서 큰 절을 올렸어요. 선생님은 그런 저를 끌어안아 주셨고 저희는 엉엉 소리내서 울었어요. 동생도 울고 딸 남자친구도 울고 진료실이 울음바다가 됐죠. 선생님은 남편이 사기를 당하자 큰 형이 있는 해외로 이민을 결정했다고 해요. 하지만 그곳에서 고생만 심하게 했고 남편은 큰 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났다고 해요. 선생님은 혼자서 아들을 키워서 대학까지 보내고 아들이 한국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돌아왔다고 해요.
연락이 끊어진 사람들도 많아서 연락할 방법도 없었지만 연락이 돼도 그동안 살면서 고생한 게 얼굴에 보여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싫었다고 하셨어요. 몇 년 전 사업을 하던 아들이 사기를 당해서 부도가 났고 아들은 그 충격에 병이 나서 손자가 빚을 갖고 있다고 했고요. 그러다가 선생님도 몸에 이상을 느끼고 병원에 오게 된 거라고요. 착하고 정 많던 선생님이 그렇게 고생만 하셨다니 너무 안타깝고 속상했어요. 선생님, 병원비는 걱정 마세요. 전부 다 책임질게요. 라는 동생의 말에 딸 남자친구는 몇 번이고 감사하다는 말을 했어요. 우리가 고맙지. 뭘 해도 평생 은혜 못 갚을 거야. 라는 제 말에 청년은 다시 눈시울을 붉혔어요. 저는 남편에게 선생님에 대해 전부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선생님 손자와 우리 딸이 좋은 사이인 것 같다는 말도요. 남편은 딸에게 남자친구를 보고 싶다고 했고 딸은 의외의 말에 의아해 하더라고요. 딸도 선생님 얘기를 듣고 무척 놀랐고 눈물을 글썽였어요. 그런 훌륭한 할머니 밑에서 큰 사람이면 우리는 두말 않고 찬성이다. 수영이 너 원하는 대로 해. 라는 제 말에 딸은 고맙다며 저를 끌어안았어요. 사실 엄마가 집안이 어렵다고 허락 안 할까봐 걱정했는데 정말 엄마의 선생님하고 인연이긴 한가 봐. 그 사이 선생님의 진단 결과가 나왔고 바이패스 수술을 하면 괜찮을 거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수술을 받고 회복하는 동안 저희는 딸 남자친구와 정식으로 만났고 둘의 결혼을 허락했어요. 아버지 빚을 갚는 데에 저희도 힘을 보태기로 했고요. 저나 남편 둘 다 교사라서 큰 목돈은 없었지만 그래도 힘 닿는 데까지 함께 해보자고 했죠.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장인어른과 장모님, 제 친부모님처럼 생각하고 모시겠습니다. 라며 머리 숙여 인사했어요. 선생님은 수술 경과가 좋아서 회복이 잘 되셨고 건강하게 퇴원하셨어요. 동생은 평생 선생님 심장을 책임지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몇 달 뒤 다른 선생님 손자와 결혼식을 올렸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어요. 선생님은 돌아가시고 없는 사부인 자리를 채우셨고 선생님 아드님도, 그러니까 저희 사돈도 많이 회복되어 혼주 자리를 지켰어요. 저희는 그날 이후 진짜 한 가족이 됐죠. 그리고 시간이 흘렀고 몇 년 전 선생님은 세상을 떠나셨어요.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평온한 얼굴로 돌아가셨고 저는 마지막까지 선생님 가시는 길을 지켰어요.
저희는 딸과 사위, 그리고 손녀 손자들하고 잘 지내고 있고요. 사돈어른과도 잘 왕래하고 있어요. 모든 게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인연이라서 늘 감사하는 마음뿐이네요. 선생님을 다시 생각하니 눈물이 납니다. 선생님께 받은 사랑 늘 베풀고 살겠습니다. 사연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많으셨으면 좋겠어요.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